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산부인과 상담의 박정원 원장입니다. 중절수술 후에는 출혈이 대개 일주일 정도 있게 됩니다. 특히 임신 초기의 경우에는 일주일 안에 정상적으로 출혈이 멈추게 되죠. 출혈이 멈췄다가 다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체중 변화가 있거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호르몬이 빨리 회복되지 않고 늦어진 경우에는 호르몬 불균형에 의해서 출혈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는 출혈량 자체가 많지 않고 3, 4일 안에 대부분 멈추게 됩니다. 다른 원인으로는 임신 중에는 난소낭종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난소낭종에 의해서도 호르몬 변화가 생겨서 출혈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2주에서 4주까지 출혈이 되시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다시 초음파 검사를 하셔야 되겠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중절수술 자체가 불완전하게 되어 있어서 잔류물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재수술을 받으시거나 다른 약물 치료를 꼭 필요로 하시는 경우가 있으므로 병원을 꼭 내원하셔야 됩니다. 자궁경부암 검사는 성경험이 있는 여성이라면 1년에 한 번은 정기적으로 꼭 받으셔야 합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